자, 유닛 사에 들어갈게요. 같이 봅시다. 자, 제목이 식물학인데 이거 읽다 보면 제목이랑 관련 없는 내용도 조금 있더라고요. 이거 그냥 이제 포도 덩쿨 관련된 내용인데 한번 보자. 자, seeds of most plants are very durable. 무슨 뜻이지? durable. 자, 얘는 동그라미 쳐주고 체크. 네. 내구성이 있는 그러고 오래가는 이란 뜻이지? 내구성이 있다 그래도 되고요. 오래 간다. 책의 해석은 오래 견딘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대부분의 식물들의 씨앗들은 are very durable. 그래, 내구성이 있다. 매우 오래 간다. 그리고 they often 하고 travel. 이제는 정말로 travel 여행한다만 하지 않죠. travel 이동한다. 자, 그 씨앗들은 자주 이동한다. long distances. 먼 거리를 이동하고, 여러분 동사는 자꾸 체크하셔야지만 해석할 때도 잘 되고 내용일치 볼 때도 잘 돼요. 자, survive. 그리고 살아남는다. harsh weather. 가혹한, 혹독한, 자, weather. 날씨, 기후에서도 살아남는다. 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자, before이니까 새로운 조동사 등장하네요. 자, 그 씨앗들이 finally 마침내 take root 그러면 어디에 뿌리를 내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토양에 뿌리를 내릴 때까지, 아, 내리기 전에 라는 말이네요. 자, 자, 다시 한 번만 해석할까요? 자, 그 씨앗들은 자주 이동합니다. 먼 거리를 자주 이동하고요. 그리고 자, 가혹한 날씨 기후에서도 살아남습니다. Before they finally 그들이 마침내 자, 토양에 뿌리를 내리기 전까지. 자, 그 다음에 grapeseed, 포도 씨앗들이 나오죠. 포도 씨앗들은요, are one good example. 좋은, 좋은 사례입니다. 아, 문장 삽입 찍고 싶은데 너무 앞부분이다. 안 나오겠다. 자, 그 다음에 if left 들어가네. 밑줄 두 번 칩니다. 자, 어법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고, 당연히 뭐랑 비교하겠냐? 자, 앞에 if가 접속사잖아요. 접속사 다음에 피피는 분사구문이고 항상 뭐랑 비교해? ing. 역시 ing도 피피랑 비교하고요. 자, 이런 걸 우리가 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이 분사구문이라는 용어를 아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접속사 다음에 나오는 게 분사구문이고 걔가 어법 문제 나오면 무조건 능동수동 비교다. 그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어법 문제 매우 쉬워지고요. 나머지는 서술형밖에 없습니다. 자, if, if left on the vine 무슨 뜻이에요? 자, left가 일단은 남겨지면, 그리고 vine은 뭐 얘기하는 거죠? 학교에서 안 배웠니?
배웠어요.
그냥 대답을 안 하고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야?
몰라서.
자, 몰라서? 저, 덩, 네.
정도.
덩굴이죠? 자, <laughs> 자, 만약 그 덩굴에 남겨지면이라고 해석하는 거지, 그렇지? 남겨지면. 자, 덩굴에 남겨지면, leaving 그러면 안 되겠지? 자, grapes leaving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수동태가 나와야지 남겨지면이 되는 거다. 자, 자, 포도들은요, will dry up. 어떻게 됩니까? 말라버릴 거예요. 바싹 말라버릴 거예요. And 그리고 become raisin. 그리고 뭐가 됩니까? 건포도가 될 겁니다. 건포도 이렇게 만드는 거였나?
몰랐어요. 자, raisins will eventually drop off. 이 건포도가 자, 결국에는 drop off. off 이럴 때 좀 중요하죠. 어디 어디에서 떨어진다는 거지. 자, 물리적으로 붙어 있다가 떨어진다. 자, 그 덩쿨에서 떨어질 겁니다. And 그리고 some of the seeds. 그 씨앗 중에 일부는 will be driven into. 자, 이거는 해석 보지 말고 한번 해석해봐. 거기 drive 단어 뜻을 안 넣었을 거야. 그러니까 drive 원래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굳이 안 넣었는데 이거 한번 해석 한번 시도해봐요. 그 씨앗들의 일부는 will be driven into the soil. 진짜 쉬워. 걔네들이 운전할 리는 없지, 그렇지? 운전을 당할 리도 없고. 무슨 뜻이지? 그렇지, 잘했어. 태경이가 됐나? 자, 토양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드라이브가 어디 어디로 몰고 가다라는 뜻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상을 데리고 가다야. 운전하다 말고도 데리고 가다야. take처럼 쓰는 거야. 그런데 그 씨앗들이 어떤 힘에 의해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데리고 가셨대. 어디로? 토양 안으로. 아, 그럼 더 간단히 보면 누가 데리고 갔든 간에 씨앗들이 토양 안으로 들어간 거죠. 그렇지? 자, 이 표현은 좀 들어갔다는 표현으로 괜찮으니까 자, 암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Will be driven into the soil. 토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뭐에 의해서? 두 가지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데요. By rain. 비와 and animals. 자, 비에 의해서 토양으로 들어가거나 and animals. 동물들에 의해서 토양으로 들어갑니다. 자, 동물들은 walking over them. 그 씨앗들 위를 밟고 지나가는 동물들에 의해서 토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지금 씨앗들이 어떻게, 요 과정이 좀 나오는 게 지금 포도 씨앗이 어떻게 토양으로 들어가는지까지 과정이 나왔지? 먼저 매달려 있다가 마르게 되고 건포도가 되는데 건포도가 된 상태에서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땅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비나 혹은 동물들이 밟고 지나갈 때 어, 이게 아닌데? 자, 많은 포도들은 are grown, 재배됩니다. 뭘 위해서? 뭘 만들려고? For wine, 와인을 만들려고 재배가 됩니다. So, 그래서 they are picked. 그, 어, 그 포도들을 땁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 익숙해지나? 포도들이 따집니다 보다는 그냥 능, 그 수동이긴 하지만 능동으로 바꿔서 포도들을 땁니다. 수확합니다. 훨씬 편하겠지? So, 그래서 포도들을 땁니다. 자, from the vine when ripe. 자, when ripe도 분사구문이긴 한데 얘는 문법 시험 안 나올 거니까 굳이 나오지, 굳이 이제 아, 이거 복수냐 단수냐? 복수구나. 자, 원래 문장을 쓰자면 when they are ripe예요. 자, 발음 ripe지. 자, 그 포도가 익었을 때 덩쿨에서 수확됩니다. 라고 해석해도 되겠네요.
자, 다시 포도가 익었을 때 덩쿨에서 from vine, 자, from the vine, 덩쿨에서 그 포도들을 수확합니다. 자, 그리고 포도들은 are then boiled. 어떻게 됩니까? 포도들을 끓입니다. 그러면 되겠네. 삶고 어, 끓입니다. Or 혹은 crushed, 으깹니다. To extract, extract 단어 체크. 무슨 뜻? 추출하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이거 학교에서 배운 거 아니니? To extract, uh, extract their juice. 그 포도들의 주스가 즙이죠. 그 포도즙을 추출하기 위해서 자, 삶거나 혹은 어떻게 합니까? 으깬다라고 나오네. 자, 그리고 the farmers. 자, 농부들은요. 그 다음에 use 사용합니다. 자, whatever remains. 요거 해석 중요하니까 일단 whatever 밑줄 두 번. 자, 바꿔 쓸 수 있는 거 알려줄게. 자, 끌어내서 알려줄게요. 얘는 no matter what으로 바꾸면 일단 틀립니다. 자, 자 예전에 배운 걸 기억나, 기억하면 좋을 텐데요. whatever는 부사도 될 수 있고 명사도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자리가 잘 봐. 동사의 목적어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동사의 목적어가 들어갈 자리라 이 자리는 no matter, 부사로 쓰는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쓸 수 없고 그럼 뭘로 바꿔 쓸 수 있을까? Anything which 혹은 anything 아, anything that밖에 안 되는 거 참. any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anything which 말고 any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위에는 안 되고 참 아래 거 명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자, 그래서 농부들은 그 다음에 사용합니다. Whatever remains. 남은 것이 무엇이든 사용하게 됩니다. 알겠지? 남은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사용합니다. Of the grape. 아하, 그 포도에 남은 것이 무엇이든 그걸 사용하는데요. As 뭐로서 사용합니까? Fertilizer, 비료로서 사용합니다. Fertilizer, 비료, 거름. 책에 아마 단어가 거름이라고 해석이 돼 있었던 것 같은데요. 뭐 같은 겁니다. 비료나 거름으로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자, amazingly, 놀랍게도, 놀랍게도 many grape seeds survive. 많은 포도의 씨앗들이 survive, 살아남습니다. The crushing and boiling, 그 으깸과 그리고 삶는 데서 살아남습니다. 자, when 뭐뭐일 때지? When they are inside the soil. 자, 그들이 토양 안에 있을 때, 있을 때, the grape seed, 포도, 포도 씨앗들은요, take root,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grow, 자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질문은 마무리되지? 자, 문제가 나오기 딱 좋은 문장 삽입 문장 하나 있어요. 어디냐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문장 삽입 나오기 딱 좋습니다. 특히 앞에 부분이 되게 좋아요.
자, 왜 그러냐면 느낌이 오니? 앞에까지는, 앞에까지는 와인이나 농부가 기른다는 것과 관련 없이 씨앗이 어떻게 땅에 들어가는가 그런 내용이 나왔잖아. 근데 갑자기 여기서 전환되지? 여기서 어떻게 전환돼? 아, 많은 포도, 실제 많은 포도들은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 재배된다. 그 다음에 요거 자체를 빼는 거 조금 어색해. 요거 내비두고 그 다음에 they are then boiled or crushed. 생각해봐. 요 주어진 문장이 없다고 생각해봐. 이 문장이 없고 어떻게 끝났지? 땅에 들어간다는 내용으로 끝났지. 앞에 내용. 동물이나 비에서 땅에 들어간다는 내용으로 끝났지. 근데 주어진 문장이 빠져버리면 they are then boiled. 걔네들은 그냥 끓여지고요. 삶아지고요. 으깨진다. 이상하지? 땅에 들어갔는데. 이해되지? 그래서 주어진 문장 다음에 주어진 문장이 빠져있으면 이게 어디 들어갈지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색하니까. 이해됩니까? 뭐 그 다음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일단 앞에 부분이 문장 삽입 나오기 좋고 일단 가능성이 있다라고 두 개 문장 삽입 집어두세요. 자, 유닛 오 환경이라고 돼 있는 지문 보는데요. 선생님, 볼, 야, 학교에서도 학교 선생님 가르치면서 이건 환경 관련 지문은 아니야. 이렇게 그렇게 배웠죠. 아직 안 나왔어요, 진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환경 관련 질문으로 나오는데.
그런 얘기는 안 했어요? 어, 여러분 읽어봐도 환경 관련 지문 같지는 않을 거예요. 어쨌든 한번 읽어볼게요. Go to any vacant lot. Vacant 내가 어, 그 단어 뜻에 안 넣네. Vacant가 뭐지?
비어있는.
그렇지. 비어있는 이란 뜻이죠. 그렇죠? 어, 넌 안냐?
네. 제일 위에 있어요. 제일 위에.
이게 다 내가 써놓은 건데 왜 내 기억이 안 나지? 이상하네. 자, lot이 많다 할 때 lot도 있지만 parking lot 할 때 lot은 뭐야?
주차장.
lot 자체, 그렇죠. parking lot 할 때 근데 이제 parking lot 합치면 주차장이고 lot이 원래 부지, 보통 비어있는 땅을 또 lot이라고 해요. vacant 굳이 안 붙여도. 알겠지? 그래서 그래, 비어있는 공터 땅에 한번 가보자. 그리고 look around. 그리고 주위를 한번 둘러보자. 여러분 한번 본 적 있죠? Under the no dumping. dumping이 쓰레기 버리는 거 알겠지? dump가 버리다고. 남자친구 차 버렸을 때 뭐라 그래? I dumped him 이라고 하지. 혹은 아, 내가 반대로 차였으면 I got dumped. 이렇게 나 차였어 라고 얘기하지. 자, 실제 쓰는 말입니다. Under the no dumping. 그래, 쓰레기 버리지 마라는 그런 sign, 아, dumping signs, 그런 사인 아래 you will find. 너는 거기서 발견할 수 있을걸. Old tires, 오래된 타이어, rusting sinks, 지금 녹슬고 있는 싱크대 발견할 수 있고, junk refrigerator, refrigerator, 자, 버려진 냉장고 발견할 수 있고요. 자, other trash, 다른 쓰레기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어디가 공터 가보면 여기 쓰레기 버리지 마라고 했는데 거기 쓰레기 잔뜩 버려놓은 거 발견할 수 있을 거야. 그렇죠? 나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담배 피는데 바로 뒤에 금연이라고 써, 써놨더라고. 건물주 할아버지가 그거 붙여놓은 거거든? 근데 내가 담배 필 때는 별말 안 하더라고. 이상하게. 자, 어쨌든 there are also laws. 네? 네, 그리고 자, 법들이 있습니다. About the care of dogs. 개를 관리하는 것에 관련된 법들이 있어요. 하지만 some, some dog owners, 몇몇 개 주인들은요, seem to be ignorant. 이거 바꾸는 거 일단 해볼까? 말까? 말자, 말자. 이거 뭐 어차피 안 나오니까. 자, ignorant는 좀 중요합니다. 어차피 시험 안 나올 거예요. Ignorant.
뭘 무시하는 이란 말이지. 물론 모르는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선 무시하는 ignorant. 자, 그래서 <laughs> 자, 그래서 자, 몇몇 개주인들은 seem to be ignorant of them. 자, them이 가리키는 거 뭐야?
그 아니야, 그
주차장. 아니야. 쓰레기. 아니야.
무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them. 그렇지, laws, 그렇지. 앞에 있는 laws 복수니까 it이 아니라 복수 them으로 받은 거야, 그렇지? 아, 그래서 그 법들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they let 뭐뭐가 뭐뭐 하도록 하다 이런 말이지. They let their dogs. 그들은 그들의 자, 개들이 run loose인데 이거 좀 잘 알아야 돼. loose가 이런 뜻이 있어요. 일단 느슨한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도 줄에 아, 줄에 묶지 않은, 줄이 풀린 이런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아, 개를 묶지 않은 채로 달리도록 합니다. And 그리고 do not clean up after them. 그들이 달려간 이후에 그 길을 clean up. 치우지 않아요. 아마 걔네들이 막 달려가다 똥 싸고 막 지나가겠지? 그거 치우지도 않아요. 그거 좀 많이, 좀 선생님 이거 동네에서 한번 본 적 있어요. 어떤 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똥을 이렇게 싸, 싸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왜 싸지 마! 싸지 마! 이렇게 손을 올렸어. 야, 이놈아 싸지 마! 그랬는데 그 할머니가 보더니 이제 결론 똥을 쌌겠지? 사람이 싸, 싸, 싸지 말란다고 안 싸진 않으니까. 근데 할머니가 아니 왜 죄 없는 애를 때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막 황당해하면서 아니 내가 언제 때리려고 그랬냐고 똥 싸지 말라 그랬지. 아니 치우면 되죠. 아이고 사람이 그렇게 잔인해. 그래서 <laughs> 그런데 할아버지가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근데 걔가 좀 자꾸 귀엽긴 하니까 되게 안타까웠어요. 자, 여러분 뭐 잘 치워야 되겠지? 어쨌든 perhaps 아마도 most disregard 이, 이 단어도 체크. disregard 무슨 뜻일까? disregard가 무시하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지? 무시하다. 동그라미 친 단어들은 좀 체크. 자, 그래서 모든 법 중에 가장 많이 무시되는 것들은 무시되는 것들은 맞네. are가 동사니까. 자, 모든 법 중에 가장 무시되는 법들은 뭐냐면 our traffic regulations. 아마 우리의 교통 규정들일 거다. 자, 그 regulations가 신호가 아니라 규정들이에요. 해석하다 보면 신호라고 하고 싶은데 regulations 규정들. 그 다음 자, 그래서 more and more drivers are speeding. 자, 점점 더 많은 운전자들이 are speeding, 과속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문제라고 선생님도 생각하는 거예요. 과속하는 사람들. 자, 점점 더 많은 운전들이, 운전자들이 과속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쉼표 다음에, 아, 이거 계속 그냥 동사 부분 연결이구나. 자, speeding, 그리고 going, 마지막으로 double, double parking 이렇게 연결되네. 자, 그리고 going through red lights, 빨간불에 지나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double parking. 이면 주차가 혹시 뭔지 아니? 그러니까 주차하지 말아야 될 도로에 주차하는 게 이면 주차예요. 그리고 double parking on the road. 도로에 이면 주차하고 있습니다. Double parking. 자, 교통 규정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가 되지. 자, 옆에 좀 가능성은 너무 쉬워서 가능성은 낮은데 어쨌든 문삽 나올 수는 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and some drivers, 그리고 몇몇 운전자들은 apparently, 자, 명백하게 not even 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삽입구네요. 동사는 뒤에 have been. 자, 어법 문제 밑줄 두 번 어법 문제 나올 수 있겠죠? has냐 have냐 나올 수 있어요. has냐 have냐 비교하는 거야. has 안 됩니다. 자, 수일치 문제. 자, 다시 해석으로 돌아가서 apparently 명백하게 not even worrying about being fined. Being fined도 좀 주의해야 되겠네. 자, fine이 동사로 무슨 뜻이야? fine 동사로 벌금을 물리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벌금을 내다가 아니라 물리다. 그래서 물리는 걸 당하는 거니까 벌금을 이제 내는 게 된 거지. 이해돼요? 물리는 걸 당해서. 아, 벌금을 내는 것에 관해서 심지어 걱정하지도 않고 몇몇 운전자들은 have been parking, 주차하고 있습니다. In spaces. 자, 공간. 이때 space는 공간이야. 공간에 주차하고 있습니다. Clearly, 명백하게. 자, 또 중요한 거 나옵니다. 이거 전체 지문 암기해야 되겠네. 자, marked, 표시된 공간에, 표시된 공간에 지금 주차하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 표시되어 있냐면 뒤에도 암기해야 되는 거 좀 중요한 거 나오네요. 얘는 좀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여기서. 특히 as reserved 부분이야. 자, 거기는 뭐뭐 전용이라고 아마 해석이 돼 있을 거예요. 뭐뭐, 뭐뭐 전용구역? 이렇게 돼 있지 않니? 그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일단은 reserved의 기본 뜻부터 알아야 돼요. reserved는 뭐뭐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있는 거야. 여러분, 식당 가면 이제 우리나라는 reservation이라고 써놓, 써놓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어, 가끔. reserved for 이제 누구누구 이렇게 나오면 누구누구를 위해서 쓰지 않고 있는 이란 말이 돼. 그 식당 자리는. 알겠지? 자, as reserved for the physically challenged. physically challenged 단어 무조건 외워야 되지, 그렇지? 자, 얘는 신체 장애가 있느냐, 알겠지? physically, 신체적으로 challenged, 어려움이 있는 이란 뜻이야. 이게 장애인을 되게 완곡하게 표현하는 거지. 신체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우리나라 말로는 신체 장애가 있는 사람들, 신체 장애자를 위해서 쓰지 않고 남겨두고 있다라고 표시된, 이래? 표시된 구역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신체 장애자 전용 구역이 되는 거다. 알겠지? 자, 그냥 막 가지 말고 우리는 직역하면서 하나하나 어떻게 썼나 보겠습니다. 전체 문장 암기 표시할게요. 뭐 중요한 건 따로 다 물론 이렇게 표시해 두시고요. 전체 문장 암기합시다. 자, 지금까지 나온 거 이제 전부 다 하나로 이제 축약하는 문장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 문장 보니까 these are, 이것들이 are some examples. 몇몇 사례들인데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that show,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A lack of respect. 뭘? 존경의 부족을. For the law. 법에 대한 존경의 부족을 보여주는 사례들이고요. 자, 그러면 자, 이 부분이 지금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 내용을 수렴하잖아. 지금까지 나온 게 다 뭐 어떤 내용이야? 환경 관련된 내용이 아니지? 그렇죠? 환경 관련된 내용은 쓰레기 하나에 딱 나왔어요. 그 다음에 개들 나오고, 그 다음에 교통규정 안 지키는 거, 나, 교통규정 안 지키는 것들 나오고, 걔네들을 모아보니까 뭐야? 바로 법에 대한 존경이 부족이더라 라고 정리해 주는 거잖아. 얘네 빠져 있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빈칸 추론은 무조건 내는 게 아니야. 우리가 전체 내용을 축약해서 그 부분을 우리가 유추할 수, 추론할 수 있을 때. 자, 그럴 때 나오는 겁니다. 아, 우리 미연이 약간 나 자부심 있어. 이거 어디 가서도 밀리지 않을 것 같아. 자, 육 번. 자, when the Spanish conqueror 피자로까지가 주어네. 자, 스페인의 정복자인 피자로가 transfer the capital, transfer 옮기다란 말이지, 그렇지? The capital, 수도인데 of Peru, 페루의 수도를 from a site in the mountains, one, 아, 갑자기, 아니, 그냥 eleven thousand feet above sea levels에서 to, to lowland, 아, lowland 리마가 나오네요. 자, 수도를 옮겼는데 페루의 수도를 어디에서 어디로? 자, 해발 만 천 피트에 있는 산에 있는 장소에서 장소에서 자, 저지대인 리마로 옮겼을 때, 자, 수도를 옮겼을 때, 자, 그러니까 산에서 저지대로 옮긴 거예요. It wasn't just for a change of scenery. 그건 단지 경치의 변화를 위한 건 아니었어. 그건 단지 scenery, 경치의 변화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 다음 문장, The Spanish conquerors. 자, 스페인의 정복자들은 observed that, 관찰했습니다. 자, domestic animals. 자, domestic 그러면 가정의, 국내의라는 말인데 뒤에 animal 붙었으니까 그냥 가축이 되는 거지? 자, 가축들인데요. 동사 아니죠. 누가 봐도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자, 알겠습니다. Taken to. 자, 옮겨진이야. 자, 산들, 아, 산맥으로 옮겨진, 뭐 산들로 옮겨진 가축들이 failed to reproduce. 무슨 뜻? 번식하는데 실패한 걸, 자, observe다 동사인데 뜻 얘기했나 모르겠다. observe가 무슨 뜻이죠? 관찰하다, 지켜봤다. 자, 그래서 아, 그 스페인의 정복자들은 아, 산으로 옮겨진 가축들이 번식에 실패하는 걸 지켜봤다. And 그리고 for over fifty years. 자, 오십 년이 넘는 기, 어, 기간 동안 after Spanish, 자, 스페인인들이 brought their wives, 그들의 아내를 데리고 왔대요. 그리고 and settled, 정착시켰다라고 해석이 나오는데 사실은 그들이 그냥 정착한 거야. 자, 그들이 정착했습니다. In the Andes. 자, 안데스 산맥에 정착한 지 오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no Spanish children, 어떠한 스페인 아이들도 were born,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In any of the higher altitude. 이게 중요하지? 그 높은 고도 어디에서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자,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이동한 스페인인들이, 스페인의 참 가축들이 일단은 번식하지 못했고 스페인 사람들도 아이를 낳지 못한 거예요. 고도가 바뀜에 따라 환경에 적응하지 못했다라는 내용을 얘기하는 거지. 그 정도 내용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아까 처음 내용 기억나냐? 자, 지금 뭘 뭘로 바꿔요? 수도를, 페루의 수도를 어디로 바꿨다? 높은 지대에서 낮은 지대로 바꿨다. 그 이유가 나오는 거지. 높은 지대에 있으니까 가축들이 번식하지 못해. 아이들을 낳지 못해. 자, 그렇게 내용 연결하면 이해 잘 될 거예요. 자, 그런데 Indians however. 자, 이 부분 문장 삽입 나올 수 있는데 두 번째 문장으로 하고 싶은데 아, 주어진 문장이 너무 기네. 이게 한 문장으로 끝나버리네. 어, 진짜 완전 끝나버리네. 아, 이건 글의 순서로 나올 때 잘릴 수는 있겠는데 그냥은 안 되겠다. 어쨌든 자, 하지만 인디아인들은요. 자, were fertile. fertile 다산의, 비옥한. 땅이면 비옥한. 아까 fertilizer 나왔었지? fertilizer가 비옥하게 만드는 것, 그래서 비료. fertile, 비옥한 혹은 다산의. 뭐 쉽게 말하면 아이를 많이 낳는 거겠지. 자, 인도, 아, 인디아인들은요. 아, 인도인들, 인디아인들은 아이들을 많이 낳았습니다. In the same climate. 같은 기후에서. The difference was that. 그 차이점은 뭐냐면, 자, over the nine thousand years. 자, 구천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that the Indians had lived in the Andes. 자, 그 기간이 어떤 기간이냐면, 자, 인디아인들이 had lived in the Andes. 안데스 산맥에서 살았던 구천 년이 넘는 기간이야. 그 기간 동안에 그 인디아인들은요, had developed, 어, 여기까지 한번 잘리네. 이게 뒤가 목적어고요. 그들은 자, 발달시켰습니다. Enlarged lung. 뭐를? 좀 더 커진 폐를. enlarge가 확대하다, 확장하다. 그래서 더 큰 폐를 발달시켰고요. 그 다음에 high, 높은 red blood cell count. count 이럴 때는 수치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보통 이제 세다라는 동사 뜻으로 알고 있죠. 선생님이 일부러 단어 뜻에는 안 넣었어요. 세다라는 뜻을 그냥 외우고 수치는 여기서만 보라고. 자, 높은 적혈구 수치를 발달시켰고요. 자, 마지막으로 low, lower blood pressure. 더 낮은 혈압. 요 세 가지를 발달시킨 거지. 자, 그들이 발달시켰는데 첫 번째, 더 큰 폐. 두 번째, 더 높은 적혈구 수치. 세 번째, 더 낮은 혈압을 그들이 발달시켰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별표, 형광펜. All of which, all of which. 자, 앞에 나온 목적어 일, 이, 삼을 which가 가리키는 거야. 알겠어? 자, 다시 which는 뭐라고요? 앞에 나온 목적어 일, 이, 삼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더 커진 폐, 높은 적혈구 수치, 그리고 낮은 혈압 모두는 이라고 해석하는데, 자, 이게 어법 문제 나올 수 있는 유형은 기억날라나 모르겠어요. 자, 주어진 거는 변형도 가능하, 변형이 일단 가능합니다. 어떻게 변형 가능하냐면 이렇게 변형해도 돼. And all of them으로 바꿔도 돼요. 그럼 안 틀려요. 자, 주어진 걸 틀리게 바꾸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틀리게 바꾸는 경우는 이렇게 하는 거야. And all of what. 그냥 쉼표 all of them으로 쓰면 틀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법이 나오거나 그냥 통암기가 나올 겁니다. 자, 형광펜 칠했죠? 자, 앞에 부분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서술형 나올 때 중요할 만한 게 나옵니다. 직목 가목이라고 여러분들 내가 자세히 설명 안 할 거야. 직목 가목이라는 개념이 있다는 건 알 거예요. 자, 그 모든 것들은 made it possible. 가짜 목적어가 있어요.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 거예요. 근데 그것이 뭔지 모르지? 그렇잖아. 뭘 가능하게 만들어? 그럼 진짜 목적어 어디 있어? 뒤에 to부정사나 that절로 있을 거예요. 얘가 to부정사로 있는데, 어, 선생님, to부정사 앞에 for는 뭐예요? 그러면 to부정사 앞에 for는 무조건 어떤 역할이지? 의미상의 주어. 해석은 어떻게 하냐? 의미상의 주어라는 건 해석할 때 주의하라는 거야. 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이라고 해석하는 거지. 그들이 사는 것. 자, 오케이. All of which, 그 모든 것이 made it possible, 가능하게 할 겁니다. For them, 그들이 to live, 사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Normal lives. 어떤 삶을 사는 거야? 평범한 삶을 사는 걸 가능하게 합니다. Life의 복수형 lives at high altitude. 높은 고도에서 정상적인 평범한 삶을 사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알겠지? 자, 이 문장만 지금 외워볼게요. All of which. 한번 시켜볼까요? 자, 시작. All of which made it possible for them to live normal lives at high altitude. 보고 얘기하면 어떻게 외우려고 해봐, 이제. 다시 한번 전체 쭉 보시고 시작. All of which made it possible for them to live normal lives at high altitude. 자, 내용이 기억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육 번 마무리하고요. 내려가서 프린트 좀 받아가겠습니다. 복사도 좀 하고요.